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을 넘은 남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 나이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이 있다고 하잖아요. 물론 제게도 그런 자식이 둘이나 있습니다. 저와 피가 섞이진 않았지만 세상 그 어떤 아이들을 데려와도 저희 집 애들보다는 못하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십 대 중반의 아내를 만나 눈이 맞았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흠뻑 빠져들었고 그렇게 우리는 사랑을 키워나갔죠. 저와 아내는 순탄하게 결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가 정말 문제가 많으셨어요. 저희 어머니는 소위 며느리들이 힘들어한다는 전형적인 시어머니였습니다. 저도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정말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제 위로 형이 하나 있는데 매번 장남 장남, 그놈의 장남 타령을 들을 때면 피가 거꾸로 솟을 지경이었죠. 그렇게 차별을 받고 자란 서름도 가득했습니다. 사소하게 밥상에 올라가는 반찬의 가짓수나 종류부터 시작해서 커다랗게는 제 학비까지 정말 스스로 내가 엄마의 친자식이 맞는 것인지에 대해 의문이 강하게 들 정도로 차별을 받고 자랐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방관자셨어요. 어머니가 너무 독불장군 같은 사람이셨기에 아버진 괜히 소리내어 분란을 만들 바엔 그냥 조용히 넘어가길 바랬고 저 또한 집이 시끄러워지길 원하지도 않았거든요. 저만 피곤해지는 것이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사실 결혼이란 수단은 제게 어머니로의 도피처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나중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게 된다면 이렇게 아이들을 차별하지 않으리라 다짐을 하고 또 했었어요. 그리고 제 아내도 저와 마찬가지인 사정이었고요. 아내의 집은 남아 선호 사상이 무척이나 강한 집이었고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인 그런 집이었어요. 아내에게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남동생을 위해 아내가 희생을 해야 하는 것이 조금 당연시되는 듯한 그런 집안이었죠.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은 각자의 집에서 천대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양가의 도움 하나 없이 단칸방부터 저희 결혼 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도 아내도 막상 집에서 벗어나서 저희끼리 살게 되니 조금 빠듯한 생활마저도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아내는 결혼을 하고 나면 출가 외인과 다를 바 없다며 친정에서 거의 내처지다시피 했기 때문에 더욱 홀가분해졌죠. 하지만 저희 집은 아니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도 참 어머니란 존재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벗어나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저희 아내를 참 못살게 굴었어요.
잔심부름을 시키는 것은 다반사에 아주 일상과도 다름없었고 있지도 않은 제사를 지내겠다고 하시면서 제기 그릇을 전부 다 깔아놓으라는 등 창틀 먼지 자국도 없애라는 등 정말 과한 요구를 미친 듯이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어머니와 맞서 싸웠어요. 제 아내를 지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더군요. 그럴 때마다 심장을 움켜쥐고 바닥에 쓰러지면서 나 죽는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아내가 바락바락 대들고 있는 저를 만류했습니다. 자신이 참으면 된다고 하면서요. 정말 그런 어머니가 너무 창피했고 화가 났습니다. 제가 집에서 그렇게 무시를 받으니 제 아내도 같은 취급을 받는 거라 여겨져서 어찌나 미안했고 제 자신이 싫어졌는지 몰라요. 아내가 받는 취급을 보면서 저는 성공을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적어도 내 아내가 무시받게 하지 말자고 말이에요. 그렇게 저는 하던 일을 접고 퇴직금으로 조그만 사업을 하나 하게 되었습니다. 무역쪽 일을 하는 회사를 세웠어요. 제가 학창시절 중국어와 일본어를 무척이나 잘했고 거의 원어민 수준으로 가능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수출과 수입을 하는 사업을 하나 벌였습니다. 사업을 벌일 때만 해도 어머니는 저를 무시했어요. 그럴 돈 있으면 형 뒷바라지나 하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웬걸 제 사업은 날이 갈수록 승승장구했죠. 그때 하필 수입과 수출하는 회사들의 입지가 커지기 시작했고 제가 타이밍과 시기를 잘 탄 모양이더군요. 회사는 순식간에 몸집을 불려나갔고 저와 아내는 어엿하게 스무 명 남짓의 직원을 부리게 되었고 사장님 사모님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의 사정은 점차 나아졌고 아내도 당당해질 수 있었습니다. 좋은 옷을 걸치고 좋은 차를 몰고 다닐 수 있게 된 거죠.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태도를 달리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가족에게 상냥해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렇게 저희를 대하시는 것에서 본인이 참 많이 패배감이 느껴지셨나 보더군요. 이젠 저희 아내에게 아이 문제를 가지고 들들 볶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 문제는 저희 부부에게도 조금 커다랗게 다가오는 문제였어요. 저희 부부는 둘 다 차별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결혼 이후 아이를 가지려고 정말 끊임없이 시도를 했었어요. 저희끼리만의 제대로 된 가정을 꾸리는 것이 저희 두 사람의 작지만 커다란 목표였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결국 함께 병원을 간 적이 있었어요. 아내와 저 둘 중 한 사람이라도 몸에 문제가 있나 싶은 걱정의 말이에요. 검사 결과 아니나 다를까 제가 무증이라고 하더라고요.
여자가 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아주 희박해서 임신을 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태라고 하셨죠. 그렇게 아픈 곳을 어머니가 푹푹 들쑤셔대니 아내는 정말 커다란 상처를 입더군요. 사실 저는 그 사정들을 자세히 몰랐어요. 아내가 기를 쓰고 제게 모든 사실을 숨겨왔거든요. 그런데 하루는 아내의 휴대폰으로 확인할 것이 있어 열어봤는데 너 때문에 우리 아들 대가 끊기게 생겼다. 하자 있는 여잔 줄 알았으면 이 결혼 허락 안 했어. 양심 없는 것. 정말 이것들은 세 발의 피인 수준으로 정말 욕설이 가득하고 모욕이 짙은 문자들을 보내셨었죠. 그 문자들을 보고 눈이 뒤집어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얼마나 죄스러워야 하는 것인가 생각했고 너무 미안했어요. 더 좋은 사람을 만났더라면 시댁에도 이쁨 받으며 행복하게 충분히 잘 살았을 여자인데 절 만나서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게 되는 것 같았고 아내가 그토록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는데도 그조차도 제게 문제가 있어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되어버리니 제 존재가 아내에게 걸림돌이 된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가뜩이나 가만히 있어도 아내에게 미안한 일들 투성인데 어머니가 기름도 붓고 불까지 지피니 제가 정말 순식간에 미친 듯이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길로 아내가 말리는 손길도 다 뿌리친 채로 어머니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 아주 집안을 쑥대밭으로 뒤엎었어요. 뒤늦게 쫓아온 아내가 말리고 어머니가 비명을 지르고 아버지도 제게 화를 내고 형도 미친 새끼냐고 소리를 지르는데 그때 제가 말했습니다. 본가에 들어가는 모든 금전적 지원 끊고 내 아내만 데리고 살 거니까 세 식구 알아서 살라고요. 언제부터 내가 금쪽 같은 아들 새끼였냐고 말이에요. 처음부터 제대로 공평하게 길러놓지도 않은 부모가 무슨 부모의 자격이냐고. 그동안 키워준 은혜는 내가 이제껏 시댁에 보내준 그 수많은 돈으로 갚은 걸로 쳐도 남아 돌 거니까 두 번 다시 제게 손 벌리지 말고 내 아내에게 모욕적이고 불쾌한 문자 및 모든 연락을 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어머니가 그러더군요. 저 여우 같은 기집애가 널 꼬드겼니? 저는 대답했어요. 이제 두 번 다시 우리 집에 엮이려고 하지 마세요. 절 그렇게 괴롭혔으면 됐지. 왜 내 아내마저 그렇게 못살게 구는 건데요? 내가 이 집안 아들이 맞긴 맞아요? 그래, 그냥 어머니 아버지 사랑에 맞지 않는 우리 집 장남 끌어안고 평생 살라고요. 맨날 첫날 다 해줄 버릇해서 자기 밥 한 끼 제대로 못 차려먹는 머저리 같은 놈 끌어안고 살라고. 두 번 다시 이 집안에 내 돈이며 내 가족이며 엮일 일 없을 거니까 손 벌릴 생각 하지도 말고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이 시간 이후로 내 아내든 나든 찾아오면 법적으로 대응할 거니까. 그때가 아마 난생 처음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악다구니를 바락바락 내면서 대들어본 것이 말이에요.
사실 오냐오냐하며 기른 저희 집 장남에게 제가 힘들게 번 돈을 다 꼬라박아도 이해했어요. 형이란 사실 하나만으로요. 그렇게 매번 오냐오냐 하니 자기 손으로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모르는 바보 천치 같은 형이어도 존중했습니다. 제 형이란 이유 하나만으로요. 그런데 저희 아내를 우습게 여기는 형의 태도도 신물이 났어요. 맨날 그렇게 어머니 치마폭에 쌓여 자라 양아치 같은 인간으로 자란 주제에 제 아내에게 그런 생각 없는 언행을 하는 것이 용서가 되지 않던 참이었거든요. 그 이후 저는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얘기했고 앞으로 시댁과 인연을 끊기로 했어요. 아내도 눈물을 흘리며 고맙다고 해주었고요. 그렇게 인연을 끊어냈습니다. 당연히 어머니 쪽에서 저희 집에 연락을 해오려고 시도는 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족족 받아내서 있는 와 없는 와 끌어내어 소리를 지른 뒤 차단했지만요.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저희는 아이가 없는 부부였으니 저희끼리 오붓하게 여행도 다니면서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던 어느 주말이었어요. 저희 집 대문 앞에 익숙한 인형이 서 있었고 그 사람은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품속에 갓난아이가 둘씩이나 안겨 있었어요. 일단 어머니이긴 했지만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저희 부부 둘 다 당황해서 집 안으로 들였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시더군요. 너희 아직 애도 없는 것 같은데 그걸 보니 애를 낳지 않기로 했던가 낳지 못하는 거던가 둘 중 하나겠구나. 그렇지? 그럼 이 아들 입양 좀 하렴. 너희가 환경도 여유롭고 좋은 곳이잖니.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다시 화를 내기 위해 시동을 걸고 있었는데 어머니의 이어진 말씀에 진짜 맥이 다 빠졌죠. 너희 형이 사고 친 애들이다. 가족 좋다는 게 뭐니. 어차피 너희 사이엔 아이들도 없잖아. 에휴, 너희 형이 술집에 가서 애먼 술집 여자랑 만든 애야. 나도 믿기지 않아서 친자검사까지 모조리 해봤다. 그런데 그럼 뭘 하니? 그 술집 여자가 애만 두고 도망을 가버렸는데 우리는 키울 형편이 안 된다는 걸 너희도 잘 알고 있지 않니? 그러니 내 얼굴 봐서라도 아이들 좀 돌봐다오. 그럼 난 가보마. 그렇게 허겁지겁 아이들만 내려놓고 대문을 나서는 어머니가 진짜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었죠. 서둘러서 다시 갓난 아이들을 본가에다 데려다 놓으려고 하나씩 들쳐 안아드는 순간이었어요. 아내가 그런 저를 말리더군요. 여보, 그냥 우리가 걷어서 키우자. 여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이가 무슨 장난감도 아니고 이렇게 쉽게 결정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치만 우리 사이에 자식이 생기지도 않고 막말로 아주버님 자식인데 이대로 그 집에 들여보내면 이 애들은 그게 무슨 생지옥이겠어. 응? 당신 마음 이해하고 충분히 알아. 하지만 그냥 우리가 거두면 안 될까? 생전 제게 사정을 한다거나 부탁을 하는 것이 없었던 아내였는데 그렇게 호소력 짙게 말을 하니 저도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집 구석은 갓난 아이들이 마음 놓고 자라기엔 무리가 있는 환경이었으니까요. 며칠 저희 집에 신생아들을 두면서 아내는 눈에 띄게 밝아졌어요. 생전 도움이라곤 하나도 되지 않는 형의 자식이긴 했어도 아내가 아이들에 의해 웃음 짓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참 아이를 가지지 못한 죄도 제게 있으니 섣불리 알겠다고도 싫다고도 대답할 수 없었죠. 저는 일주일이란 시간 동안 고민을 거듭했고 결국 아내의 설득 끝에 저희가 기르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거쳐야 할 관문이 있었고 저희는 저희 본가에 찾아갔습니다. 나 몰라라 하려고 하던 식구들은 경찰을 부르겠다는 한마디에 깨갱하며 현관을 열어주었고 그 자리에서 말했어요. 양육비를 청구하지 않는 대신 아이의 양육권은 우리가 가질 것이고 추후 아이에 관한 어떠한 권리도 행사하지 말 것이며 그 약속의 대가로 아이 입양을 저희가 하겠다고 말이에요. 어머니와 형의 입장에서도 저희의 제안이 기꺼웠던 것이었는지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렇게 입양 절차가 마무리가 되었고 우리는 두 식구에서 갑작스럽게 네 식구로 바뀌었습니다. 아이들이 저희에게 가져온 행복은 생각보다 더욱 컸어요. 아장아장 걷던 아이들이 엊그제 같았는데 어느샌가 말을 하고 학교를 다녔고 훌쩍 커서 성인이 되어버렸죠. 이란성 쌍둥이였던 저희 아이들은 어느새 대학도 졸업하는 나이가 되었죠. 그러다 얼마 전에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하루는 저희 집 아이들이 집에서 부둥켜 안고 울고 있더군요. 저와 아내는 회사에서 막 돌아왔었는데 아이들이 다 큰 상태로 훌쩍이며 서로 안아 울고 있는 모습이 너무 당혹스러웠어요. 쌍둥이들 사이가 워낙 우애가 좋은 것도 있지만 아이들이 울고 있으니 너무 놀랬죠. 아내가 허겁지겁 달려가서 무슨 일이냐고 달래보니 아이들이 오늘 이상한 아저씨가 찾아왔었다 하더라고요. 자신이 친아빠라고 주장하면서 말이에요. 제가 아이들을 친아빠로부터 뺏어갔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하는 모습이 실제로 자신들과 너무나도 닮아 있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도망치듯 집에 왔다 하더군요.
사실 아이들은 그때까지 자신들의 친가를 한 번도 간 적이 없었어요. 제가 데려가지 않은 것도 물론 있지만 그쪽에서도 저희 집을 찾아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서 친아빠인 자신을 모시라며 난데없이 윽박을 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에 겁을 집어먹은 딸을 아들이 겨우 챙겨서 데려왔고 집에 오고 나니 둘 다 긴장이 풀려서 서로 부둥켜 안고 훌쩍훌쩍 울고 있었던 겁니다. 몸은 다 컸어도 아직 아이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한숨을 푹 쉬며 사실을 이야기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제껏 아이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몰라 입양을 한 것이라고 차마 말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아내와 저는 아이들을 불러 앉혀놓고 최대한 유순하고 애둘러서 그간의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아이들은 처음엔 충격을 받는 듯 하더니 모든 사실을 알고 한참을 침묵을 지키더라고요. 침묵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희 부부는 불안했는데 그것도 잠시 아이들이 울음을 왈칵 터뜨리며 저희에게 각각 한 명씩 안겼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더러 하는 말이 피도 한 방울 안 섞였는데 이렇게 길러준 거였냐고 엉엉 우는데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와 아내는 그때 말했어요. 피가 뭐가 그리 중요하겠냐고 말이에요. 저희 가족끼리 마음이 이어진 것이 더 중요하니까 앞으로 그런 부분 신경조차 쓰지 말라고, 그리고 또 그 사람이 찾아오면 우리한테 꼭 연락을 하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처음에 아이들이 사실을 알게 되고 방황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정말 전전긍긍하게 되었는데 저와 아내가 아이들을 그래도 잘 키워냈던 것인지 아이들은 저희에게 감사함을 느꼈고 본인들에게도 부모님은 저희뿐이라는 기특한 말까지 해주었죠. 아내와 저는 그런 아이들이 대견하고 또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십여 년 만에 본가를 찾아갔어요. 안 본 사이 저희 부모님도 많이 늙으셨더군요. 내 새끼들 왜 찾아와서 행패질이냐고 물어보는 제 말에 꿀먹은 벙어리 마냥 입을 꾹 다물고 앉아있는 한심한 꼴을 한 사람이 제 형이란 사실이 어찌나 치욕스러웠는지 몰라요. 저희 부모님이 그러시더군요. 그동안 외면했으면 오래 한 것 아니냐고, 우리들도 이제 살 날이 그리 길지 않을 텐데 언제까지 안 보고 살 작정이냐고 이제 왕래하며 살자고 말이에요. 남들이 들으면 불효라고 손가락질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코웃음을 치며 거절했습니다. 저도 자식을 길러보니 알겠더라고요. 둘 다 저한테 그 어떤 걸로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자식이란 사실을요. 저는 그런데 이 집에서 귀한 자식이었던 적 한 번도 없어요. 아버지, 어머니, 그러니 효도는 그런 귀한 자식이었던 우리 집안 장남인 형께 바라세요. 전 더 해드릴 것도 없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터뜨리시며 절 붙잡으시던데 그것조차 제 눈에 가식으로 보였다면 제가 너무 매몰찬 것일까요? 그 이후 본가에서는 다시 조용해졌고 저희 가족들은 다시 안락한 삶으로 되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게 가족이라 부를 정도의 사람들은 제 아내와 아이들밖에 없거든요. 어머니와 아버지의 행동조차도 재정적인 여유를 가진 저희 집의 사정이 부러워서 저렇게 약한 소리 하시는 걸로만 들려서 참 씁쓸하다는 생각이 먼저 드네요. 비록 하늘이 점지해주신 천류는 제가 끊어내버렸지만 저와 제 아내가 만든 천류는 지켜나가려고 합니다. 제 아이들도 저희처럼 언젠간 다 커서 결혼을 해서 자신들의 새로운 가정을 꾸려나가겠죠? 저와 아내는 아이들을 통해 새롭게 인생을 배웠고 사랑을 배웠으며 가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저희가 알려준 인생과 사랑과 가정을 만들 테고요. 아이들이 벌써 저희 품속을 떠난다는 상상만 해도 서운하네요. 여러분들 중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시집장가를 대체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상상만 해도 눈시울이 붉어질 것만 같은데 말이에요. 아내는 제가 이런 소리를 하면 주책맞게 한참 남은 일인데 벌써부터 그런다고 타박을 하네요. 여기까지 제 긴 이야기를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 가정엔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